네, 저희는 연남동 덤앤더머였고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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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나 근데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오늘 남자들이 많아서 그런가 봐. 어, 남자들이 많아서. 제가 누님만 두 분이에요. 그리고 어, 우리 고모도 일곱 분이고, 어, 예전에 우리 집에 남자라고는 아버지하고 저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친척 누나들도 한 몇십 분 되는데, 우리 아버지가 예전에 공장을 하셔가지고 친척 누나들이 거기서 많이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많이 잤어. 그래서 여자들 틈에서 자라왔거든요. 그래서 남자들이랑 이렇게 많이 같이 있으면 좀 이상해, 약간. 담배 냄새나고. 아, 농담이고요. 여러분들 정말 반가웠고요. 이제 마지막 세 곡하고 저희 네. 하지마. 세 곡 해도 돼요? 네. 조용한 노래. 어, 아, 멤버 소개를 한번 할까요? 우리 또 조용한 목소리를 맡고 있는 보컬 기타의 김태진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미모의 플루티스트 안세미 양을 소개하겠습니다. 안세미 양은 어, 현재 이십오 세. 그리고 어, 기독교, 집은 평촌, 그리고 빨리 남자친구를 만들고 싶어하는 그런, 그런 친구예요. 결혼도 빨리 하고 싶어해. 근데 남자 조건이 있어. 의사 좋아해, 의사. 의사 좋아하고 또 기독교 신자여야 돼. 어, 그리고 집에 매일매일 일곱 시, 여덟 시 안에 퇴근해야 돼. 손 드신 분. 어. 얘가 친삼촌이거든요. 얘한테는 꼭 허락 받아서. 친삼촌입니다. 삼촌과 조카 사이예요. 얘한테 먼저. 예. 얘는 항상 그런 얘기를 해. 어. 딴따라는 안 된다고. 딴따라 아니시죠?
아니에요.
어, 예. 술 많이 드셨어요?
아니에요.
어. 아, 아, 예, 알겠어요.
먹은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어요. 예. 손 그만 내리셔도 돼요. 자, 이제 또 조용한 노래 한번 해볼게요. 아, 우리 또 멤버 소개 안 했구나. 아, 예, 좀, 어, 연남동으로 놀러오세요라는 노래를 한번 하고 또 멤버 소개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연남동으로 놀러오시기 바랍니다. 연남동에는 항상 저희가 있습니다. 연남동 삼십육 다시 삼십사 이주빌라 B동 백이 호에 저희가 항상 있고요. 연남동 삼팔칠 다시 이십사 번지에는 옥탑에는 얘가 살고 있습니다. 맞냐?
근데 다 왜 이게 막 나오지 숫자가? 몇 번째야? 비슷했지? 자, 연남동으로 놀러오세요라는 조용한 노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노래 들으면 여러분들 연남동으로 놀러 오고 싶어질지 몰라요. 한번 해볼게요.
시간이 너무 빨라 따라가지 못했어요. 나만 혼자 이런가요? 이것저것 해오다 보니 그냥 늙었네요. 당신들 그런가요? 아직도 억척스럽게 바삐 사는가요? 사람들 틈에 치여 짜증낸다면 언제라도 놀러오세요. 연남동에요. 주변에 소중한 게 하나둘씩 사라져요. 늦기 전에 어서 가요. 삼겹살 족수요 감자탕은 더 좋아요. 치킨은 별로예요. 공단은 시끄럽고 북적대서 힘들어요. 십 분만 걸어와요. 한적한 우리 동네로 어서 오세요. 연남동에요.
연남동으로 놀러오세요. 값싸고 맛있고 나도 있고 나도 있고
나도 있고.
술도 있고 그간 지는 얘기하며 밤새워봐요. 노래 불러줄게요. 놀러오세요. Welcome to the 연남. 연남동 놀러 올 거지? 연남동으로 놀러오세요. 늘 한결같이 변함없이 그간 못한 얘기하며 숨 돌려봐요. 그대 미소가 보고 싶네요. 놀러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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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러오세요.
연병 연병 사랑의 화염병.
내가 좌측 심장에 화염병을 던져요. 아자자자자자자 찢어지도록 투척해줘요. 네 심장 우측 심방에 아이씨비엠 쏴줄게. 쿵파라 쿵팡 다 녹아버리게 쏘아드려요. 그대와 난 남북 통일 동서화합 필요해요. 아이씨비엠 핵무기로 터트려줘 부숴버려. 염병 염병 사랑해와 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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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와요. 씨비엠 씨비엠 염병 아이씨비엠 씨비엠 염병 염병하고 자빠졌네. 내가 좌측 심장에 콩알탄을 던져요. 콩토르 콩콩콩 다 찢어지도록 투척해줘요. 네 우측 심방에 아이씨비엠 쏴줄게. 쿵파라 쿵쾅 다 녹아버리게 쏘아드려요. 당신 마음 풀린다면 때려줘요, 혼내줘요. 그대와 난 남북 통일 동서화 필요해요. 염병 염병 사랑해와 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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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와 염병 씨비엠 씨비엠 염병 아이씨비엠 씨비엠 염병 지랄하고 자빠졌네.
염병 염병 사랑해와요.
아, 염병 염병 사랑해와요. 그대와 나 냉전 종식해요. 미사일 꽃으로 뜨거운 밤 지새워요. 응예 에에 아 응예요 응예 에에 응예 에에 응예 에에 아 응예요. 그대와 난 남북 통일 동서화 필요해요. 아이씨비엠 핵무기 터뜨려 저 부숴버려. 염병 염병 사랑해와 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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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와 염병 씨비엠 씨비엠 염병 아이씨비엠 씨비엠 염병 지랄하고 자빠졌네.
염병 염병 사랑해와 염병
염병 염병 사랑해와 염병 그대와 난 냉전 종식해요. 미사일 불꽃으로 뜨거운 밤 지새워요. 앙해요. 응예 에에 응예 에에 응예 에에 앙해요.
사랑의 화염병. 감사합니다.